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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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왜 이 타이밍에 전화가 오는 거야? 안 돼! 전화! 왜 이 타이밍에! 전화 누구야? 전화 누구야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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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제강입니다. 오늘 제가 할 게임은 오랜만에 돌아온 국밥 폴가이즈. 자, 바로 가보자. 폴가이즈 let's get it. 어, 근데 맵이 왜 이리 어지럽냐 이거? 잠깐. 어? 아니, 어우, 너무 어지러운데요. 어, 맞아? 어, 아니야, 할 수 있어. 부딪히기 전엔 몰라. 가보자고, let's get it. 바로 빠르게 뛰어줍니다. 아, 이게 뭐야, 씨발! 아, 아, 뭐야? 아, 물속이구나. 아! 얘들아, 같이 가! 얘들아! 야, 이게 뭐야! 여기서, 어, 뭐야? 막 다리가 사라졌다가 나타났다가 하면서 이거는 반응 속도 체크를 하면 되는 거지요. 바로 피지컬. 버튼 누르지 마, 얘들아. 그거 누르면 문이 막힌다고! 누르지 마, 이 새끼들아. 빠르게 올라갑니다. 유. 바로 피지, 아! 피지컬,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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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젠장. 응? 응? 깔끔하게 일 등을 하고 끝내야지. 에, 오늘 컨텐츠는 일 등이다 라고 하기엔 맵이 너무 좆같은. 아니, 이게 맵이 이게 맞아? 아, 자, 아, 선생님 잠깐만요. 이게, 이게 맞나? 에라이, 그냥 가운데로 지나가버렸! 나는 막힘이 없는 남자. 그냥 아슬아슬하게 선 타버리지 그냥. Let's get it. Physical로 눌러버려. 헛! 헛! 빠르게 피지컬! 아! 그렇지. 깔끔하게 이 등. 야호! 어디 갈라고요? 어디 가세요? 어디가? 소통해요! 우리 소통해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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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아줘요! 소통해요! 아, 놀아줘! 아이, 나 찐따야.
어, 잠깐만. 저기 저 서있는 얘 밀칠만한데? 어! 뭐야? 쟤 어디가? 친구야, 어디 갔냐? 쟤 뭐야? 내 눈앞에서 사라졌는데? 친구야, 뭐하니? 어, 어, 다, 다시 왔다, 다시 왔다. 안녕? 이 친구거든요? 아, 뭐야? <laughs> 친구야! 어디 가는 거야? 아, 애들 너무 귀엽네. 그래, 친구야. 빨리 와! 어디 가! 아, 와라. 와, 봐라! 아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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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에, 선생님, 잠깐만요. 우리 대화로 하지 않을래요? 야, 이 씨발놈아! 야, 이 씨발놈아, 이거다! 야! 야, 이거다! 야, 이 개새끼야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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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을 뻔했어요. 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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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상태로 사라질 뻔했네. 아, 큰일 날 뻔했네. 괜찮은 말, 제발. 아, 비나이다, 비나이다. 좋은 맵을, 아, 시댕. 하필이면. 아, 안 돼. 아, 내 옆에 파랭이 있다. 아, 이 썩을 놈 이거. 좋아, 쇼부다. 다 천천히 움직이면서 각을 보자고요. 이게 점점 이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정신을 계속 집중해야 돼요. 언제 떨어질지 몰라. 으아! 휴! 숨질 뻔? 으아! 아! 후! 후후! 으, 뭐야, 이 새끼 뭐야? 아! 제발! 아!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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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왜 이 타이밍에 전화가 오는 거야? 안 돼! 전화! 왜 이 타이밍에! 전화 누구야? 전화 누구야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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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끔하게 일 등! Let's get it! Yeah!